뱀띠 구독자님, 오늘 이 영상은 절대로 그냥 흘려듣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2026년 병오년은 뱀띠 구독자님 인생에서 작은 재물의 씨앗이 거대한 숲을 이루는 단 한 번 올까 말까 한 폭발적 성장의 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 흐름을 정확히 알고 올라타는 분과 그저 기회가 스쳐가는 것을 바라만 보는 분의 인생은 2026년이 끝날 무렵 하늘과 땅만큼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조용히 때를 기다리며 실력을 쌓아오셨던 시간들, 비로소 세상의 빛을 보며 돈의 물꼬를 시원하게 트게 되는 아주 강한 운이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뱀띠 구독자님들, 그동안 참 영리하고 치밀하게 준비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이미 실력도 있고 판단력도 갖추었지만 정작 그것을 돈으로 터뜨릴 결정적인 한 타이밍이 부족해서 답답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누구보다 계산이 빠르고 누구보다 신중하게 움직여왔지만 왜 나만 아직인가 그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 분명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2026년 이야기를 하면서 단순히 운이 좋다는 말로 끝내지 않습니다. 이 해는 뱀띠 구독자님이 숨겨둔 실력이 비로소 황금빛 재물로 증명되는 진짜 주인공이 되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황금비녀 선녀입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 한구석이 묘하게 뜨거워졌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만 눌러주세요. 이것은 단순히 버튼을 누르는 행동을 넘어 사방에 흩어져 있는 복의 기운을 뱀띠 구독자님 쪽으로 단단히 끌어당기는 소중한 마중물입니다. 또한 우리가 내뱉는 말에는 운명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창에 나는 2026년 내 실력을 거대한 재물로 증명한다. 이 한 문장을 확신을 담아 남겨보세요. 구독자님의 소망이 하늘에 닿을 수 있도록 제가 하나하나 읽으며 정성껏 기도의 등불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왜 2026년이 뱀띠 구독자님에게 이토록 눈부신 해인지, 왜 지금까지의 기다림이 결코 헛되지 않았는지 사주학의 흐름으로 차분하지만 분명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가 뱀띠 구독자님의 인생을 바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같은 뱀띠인데 같은 2026년을 지나는데도 누군가는 인생이 완전히 바뀌고 누군가는 여전히 제자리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차이는 능력도 노력도 아닙니다. 단 하나 타이밍입니다.
뱀띠는 원래 움직이기 전에 10번, 20번 계산하는 띠입니다. 그래서 기회가 왔을 때 바로 뛰는 띠가 아니라 확실해질 때까지 기다리는 띠이지요. 그런데 2026년 병오년은 이 기다림이 축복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는 해입니다. 이 해에는 조금 부족해 보여도 먼저 움직인 사람이 돈의 흐름을 선점하게 되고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린 사람은 눈앞에서 기회를 놓치고 나서야 아, 그때였구나 하고 깨닫게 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뱀띠분들 중에도 이런 차이가 분명히 나타났습니다. 같은 해, 같은 업종, 같은 조건에서 출발했는데도 한 분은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하며 멈췄고 다른 한 분은 완벽하진 않아도 지금이 흐름 같다라며 움직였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움직인 분은 6개월 만에 매출 구조가 바뀌었고 멈춘 분은 1년 뒤 똑같은 기회를 더 비싼 값으로 다시 잡아야 했습니다. 뱀띠에게 2026년은 준비의 해가 아니라 실행의 해입니다. 이미 구독자님은 준비할 만큼 충분히 준비하셨습니다. 이제 남은 건 언제 움직일 것인가, 언제 멈출 것인가를 정확히 아는 일뿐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들으셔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2026년은 잘못 움직여도 문제지만 안 움직여서 더 크게 후회하는 해입니다. 사주학적으로 볼 때 뱀띠 구독자님은 사화라는 예리하고도 치밀한 불의 기운을 타고나셨습니다. 뱀은 스스로를 드러내기보다 어둠 속에서 기회를 엿보며 에너지를 응축하는 성질이 강합니다. 그런데 2026년 병오년은 가장 뜨겁고 거침없는 불의 기운이 하늘과 땅에 가득 차오르는 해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나를 가로막고 있던 안개가 완전히 걷히고 내가 가진 재능과 실력이 온 세상에 훤히 드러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동안 뱀띠 구독자님이 실력을 쌓으면서도 고개를 숙이고 숨죽여 지내왔다면 이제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두 개의 강력한 불이 만나 거대한 재물의 용암을 만들어내는 해, 그것이 바로 뱀띠 구독자님의 2026년입니다. 사주에서는 이를 건록의 기운이라고도 부릅니다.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설 수 있는 가장 단단한 뿌리가 생기고 내가 하는 일마다 권위와 실리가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뱀띠 구독자님은 생각이 너무 많아 기회를 앞에 두고도 계산기를 두드리다 시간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2026년의 기운은 마치 화살과 같아서 한번 지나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계산이 끝나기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2026년은 구독자님이 가진 완벽주의를 조금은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80% 정도만 준비되었다고 느껴진다면 그때가 바로 행동해야 할 타이밍입니다. 부족한 20%는 일단 움직이면서 채워나갈 수 있는 기운이 이미 구독자님을 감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아주 사소한 곳에서 갈립니다. 이 해를 흘려보낸 뱀띠는 다음 기회를 다시 기다리기까지 생각보다 훨씬 긴 시간을 돌아가야 합니다. 머릿속으로만 성공을 그린 분들은 2026년이 끝날 때 아쉬움의 눈물을 흘리겠지만 조금 부족해도 발을 내디딘 구독자님은 황금빛 결실을 손에 쥐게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2026년에 이 강렬한 기운을 놓치지 않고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뱀띠 구독자님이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할 세 가지 보물은 무엇일까요? 구독자님의 운명을 바꿀 구체적인 방법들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물은 성공의 기운을 강력하게 끌어당기는 빨간색 봉투입니다. 문방구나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작은 용돈 봉투면 충분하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사주학적으로 뱀띠 구독자님은 스스로도 강력한 불의 기운인 사화를 품고 있는데 2026년 병오년은 그 불길이 태양처럼 세상을 뒤덮는 해입니다. 이때 빨간색은 단순히 화려한 색이 아니라 구독자님의 기운을 우주 끝까지 확장시켜주는 부스터와 같습니다. 봉투라는 것은 예로부터 귀한 문서나 재물을 보호하는 그릇을 상징합니다. 거대한 불의 기운에 봉투라는 그릇이 합쳐지면 들어온 복이 흩어지지 않고 그 안에서 활활 타오르며 스스로 몸집을 불려나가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안에 빳빳한 만원권 지폐 한 장을 넣고 나만의 씨앗돈이라 명명한 뒤 지갑이나 가방 가장 깊숙한 곳에 소중히 품고 다니세요. 구독자님, 이 봉투를 단순한 종이로 보지 마세요. 한 달에 한 번은 봉투를 꺼내 봉투가 찢어지지는 않았는지 확인하고 안에 든 돈도 확인하며 고마움을 표현해 보세요. 중요한 계약할 때나 사업 이야기 나갈 때는 반드시 봉투를 지니고 가세요. 큰 결정을 할 때 용기를 끌어올리고 자신감을 불어넣어 줍니다. 이런 작은 정성이 2026년 구독자님의 통장을 콸콸 넘치게 만드는 마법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보물은 집안의 기운을 황금으로 바꿔주는 하얀 소금단지와 500원 동전입니다.
뱀띠 구독자님을 위한 이 비방은 물을 사용하는 다른 띠들과는 근본적인 원리부터가 다릅니다. 뱀띠는 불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재물이 녹아내리기 쉬운데 이때 소금은 그 뜨거운 열기를 견뎌내며 운을 단단한 결정체로 굳혀주는 최고의 정제소 역할을 합니다. 작은 백자 그릇이나 투명한 종지에 깨끗하고 하얀 소금을 가득 채우세요. 그리고 그 소금 정중앙에 500원짜리 동전 하나를 비스듬히 세워두는 것입니다. 사주학적으로 소금은 불의 열기를 흡수해 재산으로 바꿔주는 성질이 있고 500원 동전은 우리나라 주화 중 가장 묵직한 금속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강력한 불이 이 소금과 동전을 만나면 마치 용광로에서 불순물을 모두 태워버리고 순도 100%의 황금만 남기는 것과 같은 원리가 작동합니다. 이 소금 단지를 주방이나 거실의 중심이 되는 공간에 두세요. 구독자님이 힘들게 번 돈이 허무하게 증발하지 않도록 지켜주고 집안 전체의 재물이 쌓이는 강력한 보호막이 되어줄 것입니다. 세 번째 보물은 구독자님의 성장을 무한히 증폭시킬 황수정 팔찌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가장 핵심이며 2026년 뱀띠 구독자님 인생의 주인공을 만들어줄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뱀띠 구독자님은 이미 충분한 실력과 예리한 판단력을 갖추고 계십니다. 다만 그것을 현실의 거대한 돈으로 연결해줄 마지막 증폭기가 필요할 뿐입니다. 황수정은 태양의 에너지를 가장 정직하게 머금은 원석으로 사주에서 재물운의 통로를 넓히고 사업과 투자의 운을 강하게 자극하는 힘을 가졌습니다. 특히 2026년처럼 불의 기운이 강한 해에는 황수정의 빛나는 노란 에너지가 구독자님의 직관을 더욱 날카롭게 다듬어줍니다. 황수정 팔찌를 가급적 왼손목에 차고 다니며 그 풍요로운 에너지를 매 순간 느껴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라 구독자님의 작은 아이디어가 수억 원의 가치로 변하게 만드는 에너지 증폭기입니다. 남들이 불경기라고 한숨 쉬며 주저앉을 때 구독자님만은 보란듯이 자산의 크기를 키워나가는 눈부신 전성기를 맞이하시게 될 것입니다. 뱀띠 구독자님, 오늘 제가 알려드린 세 가지 보물은 단순한 소품이 아닙니다. 2026년이라는 거대한 기회의 해를 구독자님의 전성기로 바꿔주는 하나의 완성된 보물 지도입니다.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이 보물들을 준비해 보세요. 구독자님이 준비한 그 작은 실천 하나가 2026년의 눈부신 결실을 완성하는 마지막 열쇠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뱀띠 구독자님이 2026년에 반드시 준비하셔야 할 세 가지 보물의 원리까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절대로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는 뱀띠 전체에 흐르는 큰 물줄기입니다. 하지만 현실의 인생은 절대 이렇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같은 뱀띠라도 태어난 생년월일, 특히 태어난 주와 타이밍에 따라 운이 터지는 지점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같은 2026년을 지나고도 누군가는 자산이 수십 배로 불어나고 누군가는 왜 나만 이렇게 안 풀리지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게 됩니다. 이 차이는 운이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들어온 복을 제대로 잡았느냐 아니면 눈앞에서 흘려보냈느냐의 차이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듣고 실천하는 사람과 나중에 해보지 뭐하고 그냥 넘기는 사람의 2026년은 출발선부터 이미 갈라집니다. 왜냐하면 복은 무작정 기다린다고 쌓이지 않고 정확한 타이밍을 아는 사람에게만 재물로 굳어지기 때문입니다. 제가 운영하는 사주 상담소에서는 구독자님 한 분 한 분의 생년월일을 기준으로 2026년에 반드시 움직여야 하는 시점, 절대 손 떼면 안 되는 위험한 날, 재물이 붙는 달과 빠지는 달을 아주 구체적으로 짚어드립니다. 지금 들으신 띠운세는 지도 없이 큰 바다를 바라보는 것이라면 개인 사주는 구독자님만을 위한 정확한 항로 지도입니다. 같은 노력, 같은 선택을 해도 결과가 완전히 갈리는 이유, 그 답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2026년을 운 좋았던 해로 남길 것인지 아니면 인생의 판이 바뀐 해로 만들 것인지는 지금 이 선택에서 갈립니다. 나만의 정확한 운의 지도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설명란의 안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이제 보물 지도가 준비되셨다면 이제 이 기운들이 실제 어느 달에 어떻게 폭발하는지 그 구체적인 시기를 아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뱀띠 구독자님의 2026년은 크게 세 번의 결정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첫 번째 구간은 2월부터 4월까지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사주학적으로 나무의 기운이 불을 생하게 만드는 목생화의 시기입니다.
뱀띠 구독자님이 그동안 머릿속으로만 그려왔던 구상이나 계획들이 현실에서 싹을 틔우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새로운 계약이 성사되거나 나를 돕겠다는 조력자들이 나타나며 돈의 통로가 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때는 망설이지 말고 제가 알려드린 빨간 봉투에 씨앗 돈을 넣어 적극적으로 세상 밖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 구간은 2026년의 정점이라 할 수 있는 5월부터 7월까지입니다. 하늘의 병화와 땅의 오화가 만나 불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뱀띠 구독자님이 가진 재능과 실력이 세상의 가장 밝은 곳에서 빛을 발하게 되며 명예와 재물이 동시에 쏟아져 들어올 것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고 직장인은 파격적인 승진이나 보상의 기회를 잡게 됩니다. 하지만 불꽃이 너무 강하면 주변의 시기도 따를 수 있으니 제가 알려드린 소금단지의 비방으로 집안의 기운을 차분하게 가라앉히는 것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 세 번째 구간은 8월부터 10월까지의 수확기입니다. 사주학적으로 강한 불이 금속을 녹여보석으로 만들어내는 화극금의 원리가 작동합니다. 상반기에 뿌렸던 노력들이 비로소 묵직한 현금과 자산으로 변하여 내 통장에 차곡차곡 쌓이는 시기입니다. 부동산 매매나 큰 투자금의 회수처럼 덩어리가 큰 재산이 들어오는 아주 소중한 달들입니다. 이때 황수정 팔지의 증폭 기운을 최대한 활용하신다면 남들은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큰 부를 손에 쥐게 되실 것입니다. 반대로 11월과 12월은 들어온 재물을 지키고 내실을 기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차가운 물의 기운이 들어와 과열된 불을 식히는 과정에서 예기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새로운 확장보다는 이미 가진 것을 단단히 굳히는 데 집중하셔야 합니다. 구독자님, 이렇게 달마다 기운의 높낮이가 명확하기 때문에 2026년은 한순간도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언제 불길처럼 타올라야 하는지, 그리고 언제 차분하게 숨을 골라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정확히 아는 분만이 2026년의 진짜 승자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의로자이신 인천의 정 사장님은 실력은 충분했지만 늘 자금이 막혀 답답해하시던 분이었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빨간 봉투에 씨앗돈을 넣어 지갑 가장 안쪽에 고정해 두셨고 매일 나는 이미 큰 부자다라는 확신을 다졌습니다.
그 결과 불과 5달 만에 대형 유통 채널과 계약이 성사되었고 수십억 단위의 매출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또 우리 대전의 강 원장님께서는 본인의 띠 전체 운이 좋다는 말만 믿고 학원 확장을 서두르려 하셨지만 사주를 정밀하게 보니 상반기는 확장이 아니라 내실을 다져야 할 시기였습니다. 조언대로 시기를 조절하신 결과 주변 학원들이 흔들리는 와중에도 원생수는 2배로 증가했고 가장 안정적인 성장을 이루셨습니다. 구독자님, 같은 뱀띠 같은 2026년이라도 이렇게 결과가 갈립니다. 방법을 알고 타이밍까지 준비한 사람과 그냥 흘려보낸 사람의 차이입니다. 앞으로 구독자님이 갖게 될 금고의 크기 역시 10배, 100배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구독자님의 인생을 결정적으로 바꿀 요소, 사람 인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뱀띠에게 필요한 사람은 말 잘하는 화려한 사람이 아니라 구독자님의 판단에 확신을 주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 귀인은 닭띠입니다. 사주적으로 뱀띠와 닭띠는 합이 들어오는 구조로 흩어진 돈을 하나의 큰 덩어리로 모으는 힘이 있습니다. 재무 감각이 뛰어나거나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는 닭띠 지인이 있다면 그 인연은 반드시 지키세요. 두 번째 귀인은 소띠입니다. 뱀띠의 불기운이 과해질 때 소띠는 그 열기를 받아 결과로 만들어주는 땅의 기운을 가집니다. 아이디어는 넘치는데 실행이 막힐 때 묵묵히 옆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소띠가 있다면 그 사람은 귀인입니다. 반대로 2026년에 특히 조심해야 할 인연은 돼지띠입니다. 사주적으로 뱀과 돼지는 강하게 충돌하는 상충관계로 기운이 강한 해에는 작은 오해가 금전 손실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중요한 계약, 동업, 큰돈 거래는 반드시 한 번 더 점검하시고 거리를 지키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뱀띠 구독자님들만을 위한 2026년 재물복 폭발하는 비법 어떠셨나요? 긴 시간 저와 호흡하며 이 귀한 이야기들을 끝까지 경청해 주신 만큼 구독자님의 삶에는 이미 눈부신 변화의 씨앗이 심어졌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빨간 봉투와 소금단지 그리고 황수정 팔찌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2026년이라는 거대한 기회의 바다에서 구독자님의 재물을 지키고 키워줄 가장 든든한 돛이 되어줄 것입니다.
여기에 제가 짚어드린 월별 흐름과 타이밍의 비밀을 잊지 마세요. 남들은 위기라고 말하며 주저앉을 때 이 비법을 가슴에 새기고 움직이는 구독자님만은 가장 높은 곳에서 황금빛 결실을 보게 되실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구독자님의 지친 마음에 밝은 등불이 되고 앞날을 개척할 수 있는 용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그 마음은 저와 구독자님 사이의 소중한 인연을 잇는 마중물이자 하늘에 올리는 정성입니다. 댓글에 남겨주시는 구독자님의 간절한 소망들은 제가 하나하나 소중히 읽으며 매일 아침 기도의 등불을 밝혀 정성을 다해 빌어드리겠습니다. 황금비녀는 늘 구독자님 곁에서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버팀목으로 함께하겠습니다. 더 큰 복과 더 눈부신 소식을 가득 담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긴 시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자님의 삶에 늘 평안과 만복이 깃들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